걷는 명품 변호사 조영주 변호사입니다. 명품 변호사 티비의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. 오늘 얘기할 판결에 대해서는 뭐 강남에서 일어난 일인데요. 그 고급 승용차 람보르기니를 가진 뭐 씨에프 감독이라는 사람이 다른 바로 옆에 자기가 살고 있는 옆에 건물에 그 이 공사 현장에 들어간 진입로에 그 람보르기니를 세워놓은 사건입니다. 예. 그 사건이 어떻게 이제 발단이 됐냐면요. 강남구 논현동이라고 해요. <clears throat> 근데 이제 거기에 어떤 사람이 이제 새로운 건물을 짓는데 아마 주거용 건물을 짓던 것 같아요. 근데 그 주거용 건물 옆에 살던 이 고급 승용차를 가진 사람이 이 건물이 들어서고 창문이 나면 자기가 살고 있는 곳이 이제 보이니까 그 건설, 건축하는 사람들한테 아, 이렇게 짓지 마라. 내가 인, 내가 사는 쪽으로 창문을 내지 말라. 뭐 이러면서 내용 증명을 보내고 좀 시비가 있었어요. 근데 뭐 원래 건축한 대로 설계한 대로 이제 건축물이 올라가니까 이거를 못 짓게 하려고 이 사람이 어 그 레미콘이라든가 그 건설 중장비가 들어가는 그 통로에다가 람보르기니를 세워놓은 거예요. 람보르기니가 뭐 수억하는 자동차이기 때문에 이게 잘못하면은 뭐 엄청난 피해를 물어줘야 되니까 공사를 못하게 된 거죠. 그래서 그 이제 그 건축주가 요 사람 상대로 이제 고소를 했는데 그 죄명은 업무방해입니다. 근데 이제 이분이 그 뭐 그 람보르기니를 세우는 분이 그런 주장을 해요. 차가 거기서 우연히 멈췄다. 클러치가 고장나서 된 거지 내가 고의로 한 것은 아니다 라고 주장을 하는데 뭐 그 주장이 별로 현실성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자기가 고의로 했다라는 점에 대해서는 인정하지 않고, 그리고 그 사람이 이전에 했던 행동과 그 다음에 그 람보르기니가 뭐 클러치가 없어서 이동을 못하고 이런 것이 이제 말이 안 되고 하다 보니까 이 벌금이 저기 이 재판부가 이 사람에 대해서는 이 처음부터 이 건축을 방해할 목적으로 그 고급 승용차의 람보르기니를 건축 현장 앞에 세웠다 라고 보고 벌금 백오십만 원을 선고했어요. 아, 이 사건을 보게 되면 어, 사실은 이제 업무 방해라고 하려면은 어떤, 어떤 폭행, 협박, 위력을 행사해야 되는데 이거는 위력을 행사하는 경우에 해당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. 고급 승용차를 놓음으로써 어, 이게 이제 다칠까봐 또 견인하는 것도 쉽지도 않고, 그래서 결과적으로 건축 행위를 방해해서 손해를 입혔기 때문에 타인의 업무를 어, 위계에 의해서, 위력에 의해서 방해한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
아, 며칠 동안 했는지는 나오지는 않지만, 아, 여기에, 어, 한 시간 반 동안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어, 한 시간 반 동안에 그 피해가 얼마가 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자신의 권리를 위해서 남을 이렇게 못 살게 하는 방법은 저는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 이런 일이 없도록 하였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